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10월 4일 금요일 신문사설 비평 시작하겠습니다. 조국 장관 관련된 사설입니다. 조선일보는 상식 배반, 대통령 한 명이 불러일으킨 거대한 분노. 조선일보는 조국 일가 비리는 눈 감고 내부 고발자 털기 나선 교육부. 중앙일보는 검찰개혁 핑계로 조국 지키기 안 된다는 광장의 목소리. 중앙일보는 정경심 씨 특혜 소환, 엄정수사 기조 흔들려선 안 된다. 매일경제신문은 조국 장관 부인 비공개 소환한 검, 오로지 법과 원칙대로 수사해야. 문화일보는 윤석열 검찰 청 압박에도 조 가족 수사 더는 봐주지 말라. 동아일보는 문 대한민국 분열 방치 말고 통합 위한 결단하라. 동아일보는 조국 더 이상 버티는 건 정의가 아니다. 한국경신문은 극단적 국론 분열, 국민을 거리로 내모는 정치 누구 책임인가. 문화일보는 조국 빨리 해임 않으면 문정권 퇴진 요구로 번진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지시로 검찰이 자체 개혁안도 내놨습니다. 공수처 설치나 검경 수사권 문제 등 법률 개정이 필요한 사항은 국회에서 논의하고 결정하면 됩니다. 피의사실 공표나 포토라인을 통한 검찰 출두 등 피의자 인권에 관한 문제가 논란이 됐는데 조국 부인 피의자 정경심의 경우 공휴일 비공개로 출두하고 조사를 받았기 때문에 일단락이 된 것 같습니다. 검찰총장도 전국 검찰에 모든 피의자를 비공개로 조사하라, 수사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제 그동안 논란됐던 부분은 어느 정도 해소됐습니다. 검찰 수사의 본질은 그런 것이 아니고 범죄 행위를 찾아내서 기소하는 것입니다. 친인척과 가족 등 전방위적 조사를 받거나 구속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국 본인은 현재까지 전혀 모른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설령 모른다고 하더라도 한 나라의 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그 자리를 지킬 수 있겠는지 굉장히 의문스럽습니다. 문재인 정부로서는 개혁의 상징이었던 조국을 논란 속에서도 법무장관 임명을 강행했고 거리에서 200만인에 300만인에 하면서 세 대결도 벌인 마당에 권력 사수를 위해 사활을 걸어야 할 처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적폐 세력이자 국정농단으로 몰락한 박근혜 정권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향후 권력 재창출과 관련됐겠지만 애초부터 조국 장관 임명은 무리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조국 스스로 판단하기 어려운 처지에 있을 것입니다. 기소 후 사법 처리 과정을 보고 판단한다는 입장을 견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정국이 점점 더 수렁으로 빠져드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국민연금 관련 산경신문은 정부가 할 일을 국회로 떠넘기는 건 책임 방기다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국민연금 개편안 국회가 결단해달라 손놓은 정부, 총선 앞둔 국회 논의 난망, 면피 명분 삼겠다는 것인가, 값싼 박수 받는 포퓰리즘 아닌 미래 위한 설득에 나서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와 같은 국민연금 보험료 연금 지급 기준으로는 향후 몇십 년이 지나면 연기금이 고갈된다는 예측을 가지고 끊임없이 국민연금 개혁을 시도하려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복지국가들도 수십 년 후에 지급할 국민연금을 사두고 관리한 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말이 연금이지 경제력이 없는 노인들의 노후를 연금이 책임져 준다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국가가 매년 예산에서 노인들에게 연금을 지급할 수 있도록 조세를 통해 예산을 확보하면 될 일입니다. 물론 경제력이 있을 때 본인이 보험료를 납부해 둬서 기금도 어느 정도 쌓아두어야 하지만 매년 정부가 국민연금에 지원해야 한다. 그래야 복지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전공대 관련해서 조선일보는 한전 김종갑 사장이 1조 6천억 문재인 공대 심판대에 올라야 한다. 이런 제목으로 비판하고 있는데요. 학생 수가 줄어들고 대학이 남아도는 이런 상황에서 특수목적 대학을 명분으로 이 대학 설립하는 것은 사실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정한 정권의 치적에 문제를 떠나서 대학의 현실을 생각할 때 특수목적 대학을 다시 엄청난 국가 예산을 들여서 세우는 것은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분양가 상한제 관련해서 동아일보는 분양가 상한제 부추간 엇박자가 시장 불안 부추긴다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기재부와 국토부 사이에 물량에 대한 이견차를 드러내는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강남의 고가의 아파트를 추가로 건설해 물량을 늘린다고 하더라도 투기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방을 비롯해 변두리 슬럼가나 빈집이 늘어나더라도 재개발이나 강남 지역 아파트 투기 열풍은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세계 경제가 둔화하고 국내 경기가 침체되는 속에서 엄청난 투기 자본이 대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가 토지주택공사를 통해서 소형 임대주택 건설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진과 재해 등에 대비해 오래된 주택의 리모델링 등 실용적인 방향으로 주택정책을 펼쳐야 할 것입니다. 자동차 산업 관련 산경신문은 한국 차 산업의 기반이 붕괴되고 있다는 일언론의 냉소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생산대수가 402만 대로 떨어졌다. 노사가 위기감을 공유하고 구조조정과 미래차 대응에 공동으로 나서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생산대수 500만 대에서 400만 대 선으로 떨어진 것을 두고 지금 하는 말입니다. 세계경제 후퇴는 말할 것도 없고 자동차는 지금 전 지구적으로 과잉 생산 상태입니다. 더욱이 경유 차량 등 미세먼지를 유발시키는 자동차를 계속 생산해서는 안 되는 현실을 감안할 때 국내 기존 방식으로 자동차 생산 대수를 계속 늘릴 수는 없는 일입니다.
미래차 대응을 하는 것은 옳습니다. 그런데 구조조정을 통해 노동자를 공장에서 내몰아내는 방식을 선택할 것이 아니라 노동시간을 단축하는 방향에서 신차 개발과 고용조정을 고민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법인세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세계는 법인세 인하 경쟁 손 놓고 있는 한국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유럽 주요 국가 미국, 일본에서 법인세 인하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법인세 올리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2018년 OECD 회원국 평균 법인세 최고세율이 23.7%인데 한국은 2017년에 24.2%였던 법인세 최고세율을 지난해 3천억 초과 과세표준 신설 후에 27.5%로 지방소득에 포함한 것인데요. 27.5%로 올려서 OECD 평균보다 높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법인세도 지속적으로 사실 하락해 온 수치입니다. 법인세도 전체 조세 체계 속에 있기 때문에 법인세 하나만 떼어내 가지고 설명할 수는 없죠. 그리고 다른 나라와 비교할 때도 최고 세율뿐만이 아니라 구간별 세율을 참고해서 비교해야 합니다. 제일 높은 수치만 가지고 비교할 것이 아니라 구간별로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체 조세에서 법인세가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비교해야 한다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법인세를 인하한다면 다른 방식으로 세원을 발굴하거나 사회적 형평성을 위해 부유세 등을 신설하는 그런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선산업 관련해서 매일경제신문은 현대중 인수 막아달라며 EU 찾아가 의기장 놓은 대우조선 노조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1, 2 조선사 간 합병은 출혈 경쟁을 막아 국가적 손실을 최소화하고 글로벌 조선산업의 리더십을 확고히 하려는 것인데 해외까지 나가서 이걸 막는 어깃장을 부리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4조 원의 공적자금이 투입된 공기업인 대우조선을 현대중공업 재벌의 헐값에 넘기고 현대중공업 재벌의 3세계 경영승계를 원활하게 하는 것은 이게 감추는 이런 상황에서 이 빅딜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무리한 통합이 가져올 독과점과 비효율, 불공정 거래, 국제적 마찰, 조선산업과 지역경제 붕괴 등을 지적하는 것이 왜 어깃장인지 묻고 싶습니다. 돼지 열병과 관련해서 문화일보는 돼지 열병도 SL비염도 북 눈치 살피는 정경두 국방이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북한 멧돼지를 통한 바이러스 유입 가능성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데요. 북한 멧돼지가 철책을 넘어왔나 넘어오지 않았나, 이게 지금 국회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돼지열병은 북한에서 멧돼지에서만 이게 발생한 것인지, 그럼 지금 남한에도 엄청난 멧돼지가 서식하고 있는데 남한에 있는 멧돼지는 돼지열병과 상관이 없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얘기해야 될 문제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2019년 10월 4일 금요일 신문사설 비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